안녕하세요. 자, 앞에 지금 그 물콘이라는 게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어, 지하수를 활용해서 냉난방이 가능한 그 라지에이터 그 형태하고 같죠. 예, 예, 광주에서 어, 만들어져 가지고 제가 오래전부터 사용을 해봤습니다. 전에는 이제 그 보일러를 활용해서 했었는데, 이제 작, 올 봄이죠. 어, 작년, 지난 겨울이네요. 지난 겨울에 그 지하수를 활용해서 어, 난방을 좀 설치를 해봤습니다. 그거는 이제 시설 하우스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 시설 하우스에 과연 이게 영하로 어, 내려가지 않을 정도로 가능한가. 이 지하수를 활용해서 지하수부를 수온을 체크를 해보면 한 십사 도 정도 나옵니다. 아주 좀 추우면 십삼 도. 그러면은 요거를 대략 그 네 대 정도, 그러니까 어, 지난 겨울에는 세 대 설치했고 두 대는 보조로 설치를 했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어, 보온 효과가 좋았었어요. 어, 지하수를 활용해서 하는 건데, 예, 밖으로 이제 여기 걸쳐서 나가는 최종물은 한 오, 육 도 정도 됐습니다. 그러면 대략 한 칠, 팔 도 정도 이렇게 그 열을 뺏는 거죠. 어, 그래서 이쪽에도 이제 아래 나, 아래쪽 시설하고 위쪽 시, 시설은 올해 이제 다시 또 처음 하는 거예요. 그래 이제 거기에 필요한 부속들을 미리, 어, 이걸 주문을 하면 이렇게 와요. 이렇게 와서, 어, 여기에 맞는 이걸 뭐라 그러죠? 예, 요 연질 호스를 이렇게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쪽에서 활용하는 호스를 이중, 삼중 또 그렇게 되네요. 여기를, 어, 직접 이걸로 하면은 한 번에 되겠죠. 그러나 이제 다른 걸 이렇게 이쪽으로 작은 걸로 활용을 하려면 이렇게 이제 변환을 걸쳐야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걸 만들고 있는데요. 어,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서 이제 부착을 하고, 이제 저쪽에도 있거든요. 지금 어, 그쪽에 있는 것까지 예, 해가면서 중간중간 하는 과정하고, 어, 필요한, 어, 기자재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제가, 네, 요런 기역자 형태, 그리고, 어, 요렇게 변환을 해주는, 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어, 요, 뭐 이쪽 호스로 빼려면은 방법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죠. 예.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건 이제 뭐 스패너하고, 예, 카터라고 하나요? 예, 요런 정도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쭉, 어, 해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어, 요게 그 물을 컨트롤 해주는 이제 퇴수지, 요 나가는 퇴수를 컨트롤 해주는 선이 어디로 들어간 거지?
아, 그, 그 세 가닥이 왔거든요.
어,
그게 한 선은 여기로 가고
어, 그 역할이, 그 파란 선 역할이
또 또 한 선은 여기로 가고. 그렇죠. 예. 파란 선 역할은 양쪽 전원 주는 거예요.
어, 양쪽으로. 그러니까 저거를 잠그고 어, 열고 하는 거.
예, 이게 정, 정역, 정역 회전이니까.
응, 응.
예, 그리고 이거는 공통. 마이너스 선은 그냥 무조건 상시로 들어가게, 상시로 들어가게 일 차에다 연결했고, 그리고 이게 접점으로 해서 붙었을 때는 이쪽에서 전기가 들어가서 문이 열, 밸브가 열리게, 그리고 떨어졌을 때는 이쪽으로 전기가 들어가서 밸브가 닫히게.
어, 어. 마이너스 선. 그렇지. 항시 들어가야 되니까. 어, 어, 음, 어, 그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온도를 올려보자고. 자, 지금 온도가 구 도니까 이거를 어, 약간 좀 올려서 어, 십 도면 이제 작동을 하는 거야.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이제 여기 밸브가 열리는 거지.
이 밸브가 열리고 있죠, 이제.
그러면은 저, 저쪽에서 작동, 아, 이렇게 이제 물이 나와. 어, 나오고. 자, 이제 원하는 목 온도가 나오면 지금은 아직은 미지근하네. 직접 나오니까 미지근하네. 자, 지하수 물을 어, 저쪽에 이제 그 물콘을 이용해서 대략 한 구 도 정도를 뺏으려고 합니다. 그걸로 난방을 하는 건데요. 자, 요, 요런 과정을 걸친 거예요. 여기 그 온도 조절기 세팅한 거를 컨트롤 해주는 데가 바로 여기고, 그 다음에 예, 여기서 이제 물을 열고 닫고 자동으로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퇴수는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그래, 그렇게 해서 이제 온도를 그 이 구 도 정도, 한 팔 도, 구 도 정도 돼요. 그거를 기계 두 개를 가지고 어, 자, 그쪽으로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나오는 게 이제 지하수예요. 지하수 물을, 지하수가 현재 십사 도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그거를 바로 요 물콘이라는 요 기계입니다. 여기로 요쪽으로 들어와요. 들어와서 아, 라지에타처럼 생겼죠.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팬을 활용해서 지금 미지근한 바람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일 차 뺏어서 밑으로 이게 퇴수 가는 겁니다. 아까 보면은 센서에 의해서 이제 물 열리고 닫히는 그걸 무슨 밸브라 하는데 솔레노이드 밸브하고는 다릅니다. 그냥 전기로, 전기가 들어가면 열리고 전기가 차단되면 닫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삼선이더라고요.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바람이 어, 미지근해요. 어, 몇 도인지는 제가 체크는 아직 안 해봤고요. 그러면 어, 이 바람으로 이 난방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는 좀 온도가 떨어졌겠죠. 대략 제가 저 아래 난, 아래쪽 시설을 보니까 육 도, 오 도 이렇게 나가더라고요. 그러면은 많이 뺏는 거죠. 요 기, 요거를 어, 이렇게 지금 양쪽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이쪽에도 하나 설치를 했고, 자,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일단은 여기를 두 개를 가지고 해볼 겁니다. 어, 그 결과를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아, 좀, 좀 엉성하죠. 그렇게 <laughs> 제가 지금 하다 보니까, 예, 좀 모양이 그렇습니다. 그러면 역시 저 이제 메인 들어오는 지하수, 그리고 요선은 어, 이제 그 지하수 물이 올라오는 데가 퇴수 쪽으로 가고, 요거는 다시 이제 여기서 열을 뺏은 나머지 이제 퇴, 그 퇴수 쪽은 또 아까 그 밸브 쪽으로, 그리고 두 가지가 다 그쪽으로 가죠. 가면은 이제 거기서 나가는 물은 어, 한 오 도, 육 도. 그리고 이제 밖으로 버리는, 좀 아깝긴 한데 그거를 나중에 이제 다시 집어 넣어서 어, 할 생각을 갖고 있어요.